오늘 화요일 오후 4시부터 6시까지 2시간 어린이 전도, 교회 어린이 담당 전도사님 교회 말씀을 가르치고 있고요. 오늘 이렇게 꼬맹이들 아이스크림을 너무 많이
사장님, 근데
40, 50개, 40, 50명 사줬어요.
학원에서 한
공짜로 줬더니 계속 아이스크림 달라고 아이들이 한 번씩 안 돼, 한 번밖에 안 돼.
그래요.
또 달라고 그러네요. <laughs> 아이스크림.
그냥 보지만.
아, 한 번만 되는 거야. 오늘 어린이들이 아이스크림 아까 먹었죠? 잘 먹었죠? 아이들이 아이스크림 공짜로 줬더니 유치부 저학년 애들이 난리가 났어요. 좋아가지고. 오늘 아이스크림 먹은 아이들입니다. 다.
초콜릿 여기 합쳐 있는 거야.
아이스크림 맛있었어?
네.
응.
근데 이거 여기 짱이 나오잖아요.
그래? 맛있어요?
아이스크림 먹으면 힘이 세진대.
아이스크림 줬더니 난리 났어요. 좋아가지고.
힘이 엄청 세집니다. 이거 봐.
올해 6학년들. 오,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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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야, 이번 주 일요일 날 피자 파티. 피자 파티. 꼭 와. 2시. 야, 강원아. 같이 와. 피자 파티. 일요일 날. 오후 2시. 강원이. 야, 강원이가 이번 레고 선수야. 오늘 레고데이 합니다. 중부동포. 레고 선수, 레고. 어.
이딴 놈이?
아, 잘해.
그래요?
예. 우리 백지원이 친구 전도했습니다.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아, 개새끼야! 야, 개새끼야!
오늘 꼬맹이들이 아이스크림을 줬더니 계속 불러와요, 친구들을. 오늘 아이스크림 전도 많이 했습니다. 많이 많이 했습니다. 할렐루야.